안녕하세요. 아니, 멀리서도 진짜 많이 보이셨는데, 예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, 네, 괜찮, 오늘 날씨가 많이 시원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I love you. I come from San Francisco.
아, 아, 샌프란시스코, 아, thank you, many, many, many thank you.
No, please, I wanna hold you my hand.
Wow, oh my God.
Bye, honey.
와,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, 오늘도 잘 즐기셨습니까? 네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좀 시원해서 처음에 무대 오르기 전에는 추웠거든요. 네, 여기서 올라가니까 땀이 나서 계속 눈에 못 들어가고, 네. 네, 이뻐요? 아, 안 되는데, 자꾸. 그 컨셉이 이쁘면은 안 되는 컨셉인데, 제가, 제가 요즘 노래나 춤을 더 격하게 추는데도 불구하고 예쁘다고 하면 제가 다음에 더 격하게 춤을 춰볼게요. 잘생겼어요. 네, 고맙습니다. 식사하셨어요? 뭐 드셨어요? 불고기요? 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 떡볶이! 된장찌개! 나 뭐 먹었지? 뭐, 나 순대국밥 이따 먹으려고 하는데. 네. 네? Cheese! 아, thank you. 영어는, 영어는 나이스님, 어, 영어 선생님이신데. 다 알아들으셨잖아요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네.
와, 반칙! 반칙이다!
고맙습니다. 네, 오늘 진짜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네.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죠? 어.
오늘 의상 너무 멋졌어요.
저 근데 애기들 저 아세요? <laughs> 어떻게 알아요?
아까 응원 열심히 했잖아.
아니, 이런 게 아니야. 저희 할머니가 알아요. 아니에요? 어. 어, 진짜요? 고마워요. 우리 어, 어머님, 할머님, 오, 반가워요. 반가- 네, 반가워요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점점 젊은 친구들이 많아지네. 네. 아유, 네. 감사합니다. 네, 많이 많이 소문 내주시고요. 네, 오늘도 정말 감사했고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